6 5년 10월 아 옛날 여기에. 우와, 우리가 이겼어. 우와, 그러면 아빠가 왕이 되는 거예요? 이제부터는 새로운 세상이다. 저희가 저하를 위해 새로운 세자민을 간택하려고 합니다. 우와, 그러면. 잘 다녀와, 원호야. 언제나 응원할게. 고마워 주원아 다녀올게 안녕 원호야 이 AD 놈들이 뭐, 뭐 뭐야 뭐이 <laughs> 녀석 에이, 그래도 우린 할수 있어 제가 원원호입 아, 아니야, 그럴 리 없어. 내가 아는 원호라면 절대 으이, 정말이야. 내 말을 믿어줘. <laughs> 무슨 일이 있어도 진실을 밝혀내겠어. 울타리 담 위저. 울타리 담 워터. 포기하면 안 돼. 계속해 보자. 우리 형제들과 함께 가족과 평화를 지켜야 해. 음. 울타리. 황 WTRD 울타리담 시즌2 1화는 2월 17일 화요일 나머지는 매주 일요일 오후 4시